한 주 한 입 레마입니다.
찐 멘토인가요? 출애굽기 9장 34절의 말씀입니다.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사람이 잘 바뀔까요? 좀처럼 안 바뀌고요. 바뀌었는가 싶으면 어느새 또 그 자리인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버릇 하나 고치는 일도 사실 죽는 것보다 어려운 일이 아닌가요? 거짓말하는 버릇도 그렇고요. 사람을 무시하는 버릇도 그렇고, 죽을 만큼 혼이 나고도 또 거짓말을 하고 당할 만큼 당해도 뻣뻣하기만 합니다. 하지만 바로와 같은 권력자들도 그 위세를 벗기고 보면 측은한 사람일 뿐이고요. 시정잡배와 다를 게 전혀 없고요. 또 그런 인물들에 아예 둘러싸여 있질 않나요? 일곱 번째 재앙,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치지 않자 바로가 처음으로 모세와 아론을 불러 입에 한 번도 담아본 적이 없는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번은 내가 범죄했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내 백성은 악하기 짝이 없노라. 이 정도 얘기면 정말 기적이 일어난 거잖아요. 진실한 자의 회개와 같아 보이죠. 그러나 아닙니다. 아직 한 자락을 숨겨놓았으니까요. 여러분, 회개는 그게 아니잖아요. 진실한 회개는 언제나 내가 죄를 저질렀다는 걸 인정하는 것이며, 평생 내가 한 일이란 죄 짓는 일이 전부였다는 걸 깨닫는 게 아닌가요? 바로가 백성들의 죄악은 왜 끌고 들어갑니까? 죄를 전가할 구실을 덧붙이는 게 아니냐고요.
결국 위기를 모면하기 위한 수작에 불과했고요. 잘못을 시인하는 말조차 모두 다 입에 발린 말뿐이었는데, 영적인 일꾼 모세가 그의 속마음을 모두 꿰뚫어 보고 있었습니다. 왕과 왕의 신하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줄을 내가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세가 그렇게 말을 했지만 기도를 해서 우박을 멈춥니다. 왜 그랬을까요? 모세는 이제 악의 뿌리를 정확히 알았고요. 철저히 무시하다가도 불리하면 고개를 숙이는 체하고 밥 먹듯 거짓말하는 것을 똑똑히 보았습니다. 바로와 그의 신하가 한결같이 똑같았다는 것도요. 놀라운 진실이 있죠. 똑같아서 망하고요. 같은 말만 듣다가 같이 망하고요. 배가 한쪽으로 쏠리다가 결국엔 침몰해버리는 것과 똑같습니다. 좌우가 맞아야 안전한 항해를 하는 건데요. 더구나 범죄자는 머리가 좋아서가 아니에요. 머리가 나쁜 탓이고요. 모든 범죄는 소탐대실의 과오일 뿐입니다. 정말 이성적인 사람이라면 그토록 어리석질 않고요. 더구나 어린아이가 자기 또래와만 어울리는데 어떻게 지혜로울 수 있겠습니까? 오늘 내가 이런 자리에 있다면 가장 시급한 게 무엇일까요? 나의 현주소를 정확히 보고 있는 영적 멘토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그 멘토를 신뢰해서 그가 주는 영적인 권면을 들을 수 있는 귀도 열려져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이 땅의 지도자들은 특히 교회 지도자들까지 영적인 찐 멘토와 중보 기도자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거기서 더 나아가 내가 바로 그런 찐 멘토와 찐 중보자의 자리에 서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다시 한번 출애굽기 9장 34절의 말씀을 들어봅니다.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하나님, 큰 권세와 권력을 가진 자들도 그 위세를 벗기고 보면 시정 잡배들과 다를 게 하나도 없고요. 또 그런 무리들 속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 악한 자들은 불리하면 고개를 숙이는 척을 하고 거짓말을 밥 먹듯 하고 있으며, 바로가 그러다가 망했다는 역사조차도 기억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이 이렇게 거꾸로 가고 있어도 교회 지도자들과 교인들만은 나의 영적인 것들을 꿰뚫어 보고 있는 영적 멘토가 있게 하시고, 그 찐 멘토의 영적인 권면을 듣는 귀도 열려지게 하시며, 더 나아가 우리 스스로도 누군가의 찐 멘토와 찐 중보 기도자가 되게 하셔서 서로가 서로를 살려내게 하시고, 큰 혼란 속에 빠져있는 이 나라도 반드시 살려 일으키게 하시옵소서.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조용히 그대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목회가 많이 힘드시죠? 저는 은퇴 전부터 지금까지 29년간 치유 능력 부흥회로 교회들을 도와왔는데요. 지금은 은퇴 후 사역으로 규모가 작은 교회들, 성장이 멈춰 있는 교회들을 찾아가 부흥으로 살려 일으키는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3일 동안 5번의 집회를 통해 치유도 받고 치유도 할 수 있는 교인들로 세워가고 있고요. 지난 집회에서는 근육마비로 전혀 걷지 못한 여인이 짧은 기도 후에 일어나 걸으세요 했더니 빠른 걸음으로 즉시 걸어가는 기적도 일어났습니다. 재정을 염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제가 전기차를 타고 있어서 비용도 얼마 안 듭니다. 오직 하나, 내가 목회하는 교회가 다시 한번 부흥으로 일어서기를 원하는 목회자께서는 용기를 내셔서 전화부터 주십시오.
함께 합력해서 반드시 부흥하는 교회로 세워드리는 일에 혼신의 힘을 다 쏟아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